청학농장 대표 김동탁입니다. 저희 농장은 어, 체리 농장이 주 품목이에요. 그 평수는 대략 한 천오백 평에 체리가 이백오십 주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연수는 지금 한 구 년, 만 구 년 돼갖고 지금 수확을 하고 있고, 그 외에 이제 이런 체험 교육농장으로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외에 어, <clears throat> 동물 친구들도 다양하게 있고, 어, 토끼, 기러기, 병아리 뭐 여러 가지 있고, 또 그 외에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산물, 우리 진위면 야막리가 가장 유명한 것이 오이거든요. 오이, 방울토마토, 최고의 상품을 저희 그 농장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, 있거든요. 그리고 체리 같은 경우는 지금 유월 한 달 동안 그 수확이 가능해요. 일 년에. <clears throat> 오월 말부터 칠월 늦게 이제 만생종 같은 경우는 칠월 초순까지 수확이 가능한데, 올해 같은 경우는 작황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조생종 같은 경우는 수확이 거의 다 끝나서 지금 그렇게 진행되는 상태고, 현재 이제 중생종, 만생종 수확 내지는 익어가고 있는 그런 실적입니다. 어, 그 농장 위치는 진위면 야막리 야막길 팔십칠 다시 이십 번지예요. 그 네이버에 체리 농장만 쳐도 저희 농장이 나오니까 그것은 뭐 예, 간단하게 쳐서 클릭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저희 농장 제가 안내를 해서 여기저기 한번 저기를 구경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릴게요.
네.
이상입니다.
네.
그것도 애기들 이제 교육 목적도 있고, 이게 부화하는 과정까지 저기 부화기까지 있고, 자체 또 어미들이 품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.
아. 어머머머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머리 조심하시고, 여기 보면 이제 어미닭들이 큰 거는 저기 칠면조,
통일됐대요.
아,
어, 다양히 또 화초닭도 있고 청계도 있고.
병아리 부화를 직접 시켰나 봐요.
네. 점잖하고 괜찮아요. 키워보니까 알도 잘 넣고.
예, 예. 바깥으로 놓으면 날아가지, 이거.
어, 밖에 나가면 밖에 두면 날아가죠. 농장 규모가 작으니까 블루베리,
아, 블루베리도.
블루베리 이제 하나씩 익기 시작하네요. 어, 안 딴 거? 이게 이제 만생종 그 체리거든요.
아, 어떤,
레이니어라고 하는 품종인데 알도 굉장히 크고 그람수가 이게 한 십오 그램 이상씩 나가요. 이게 맛도 굉장히 좋고, 이 체리가 이거 레이니어 체리는 미국수도 고급 체리거든요. 그렇죠?
어.
여기까지, 여기 물까지 점적을 다 깔아놓으셨네.
예, 예, 두 줄로. 고구마 생각보다 많이 들더라고, 이게.
어, 그래.
이래 작은 내지로 이래 하니까.
수확을 많이 하셨나 보다, 지금.
예.
어.
근데 올해 작황이 체리가 안 좋다니까, 이거, 이건 아직 수확 안 들어간 거예요. 안 들어갔는데, 듬성듬성하게 돼 있는데.
아, 예.
이거 한 십 일 정도 후에 이제 수확 들어가는 거예요, 이게.
어.
이게 레인이었나 이게. <clears throat> 이 기록이.
고추하고 고, 고구마를 아주, 그 블루, 블루베리 심던 데다 했나 봐.
예, 블루베리 이게.
예. 이쁘게 열렸네.
이게 지금 빨갛다가 이제 노랗게 변해요, 색이.
예.
응. 그래, 그래야 다 이, 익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. 레인이야.
레인이요?
어, 레인이야. 이름이.
여기 일주일 후에 수확이 이제 가능하다고요.
예, 예.
예.
많이 쓰고 일렬 중 들어가.
아이고, 참새도 들어와, 이게?
왜 참새가 이렇게 쪼아놓는 거야?
아,
참새가, 까치 뭐 이런 거. 까치는 크니까 못 들어오는지.
예.
거는 언제까지?
너 줄 게 없다.
오이는 내가 직접 하는 게 주변 우리 농장에 있는 거니까. 그리고 오이도 이제 거의 지금 야망에 다 끝.
아, 야망 거 갖다가 파시는 거야?
예. 예. 예.
줄 게 없다. 미안. <laughs> 줄 게 없다.
여기 토끼 손가락 때문에 조심해. 네, 감사합니다.
농장에 체리나무도 많지만은 이렇게 그 동물들을 키우고 있네요. 닭들도 있고 기러기, 예, 칠면조, 청개, 예, 골고루 키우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애들이 체험하기가 굉장히 좋은, 어, 그러한 체제로 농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 아, 병아리들이 이게 부화를 시켜서 놓은 것 같은데요. 큰 거는 칠면조 새끼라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아, 병아리들이 자라나는 모습을, 어, 그 어린이들이 와서 체험을 하면서 직접 병아리들을 구경할 수 있고, 어, 그러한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곳은 저 기러기 새끼들을 부화를 한 것 같습니다. 한 이십 마리 이상이 부화를 해가지고, 어, 지금 먹이를 짜고 주고 있네요. 예, 하여튼에 그 초등학생들 또 어린이들 유치원들이 와서 유, 유치원에 다니는 애들이 와서 구경하면은 아, 귀중한 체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청학체리 농장입니다. 청학체리 농장. 아, 포도나무가 굉장히 포도가 이쁘게 들, 설치를 해놨네요.
안녕하세요.
예. 어, 전화가 왔구나.
아, 여기도
충분히 반질반질해.
어, 아주 그냥 윤기가 잘잘잘잘. 아까 그 농장에서 다 따가지고 거기 별로 없었나 봐요, 그죠?
그러니까.
앉혀보자.
여기 이것도 규모가 대단하네, 이것도.
아니, 이 기술센터 저기 그때 학교 다닐 때요.
예. 예.
떡잎 하나씩 한 오 년 전, 육 년 전 떡잎 하나씩 시, 시초가 거기서부터 시작됐어.
예. 아이고, 이거, 이거 관리도 굉장히 크네, 이거.
네.
다육이.
다육이는 그냥 쉬워요, 이게. 쉬워. 이거는 뭐야, 물만 가끔 한 번씩 주고 하니까.
아.
어머, 우리 우리 대표님이 그냥 너무
응.
요 포도 이름, 포도는 뭐예요, 이
다양하시다.
요거는 거봉과 계통이고 샤인머스켓은 저기.
종자가? 아. 아. 야, 골고루 다 하시네, 그냥.
이게 저기 아니 이제 볼거리 눈 눈여길거리 있어야 되잖아.
<laughs>
그러지.
야, 잘 키우셨어.
예. 그래.
멋지다.
여기, 여기 샤인머스켓인가?
예, 그게 샤인머스켓입니다. 이 다육이는 저기 그 배양토 이런 걸 배합을 잘하면 잘 커요.
예.
껍데기를 까갖고 날로 쓰는 거예요.
예.
아,
아.
어, 그래.
그래요? 여기, 여기다 고구마 구멍
아, 이건 뭐,
가져갔는데.
놓고 하나는 안 해놓으셨구나.
예.
어. <laughs> 화목 보일러 참.
네, 그리고 가온을 했기 때문에 다육이 안 죽고 이 포도 알이 벌써 이렇게 큰 거예요.
어이구. 예.
그럼 여기는 이거 화목만 떼가 아.
네, 화목만.